현재 공한증의 트라우마가 되살아난 중국 축구가 한국에 대한 열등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은 또 한국을 만납니다. 지난밤 파리 월드컵 진출을 위한 최종 예선격인 23세 아시안컵 조별리그 조편성에서 중국은 한국과 같은 조가 됐는데 중국 현지는 또 한국이냐며 경악했습니다. 황선홍호가 파리 월드컵 최종 예선인 2024 아시아축구연맹 23세 이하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서 일본, 중국, 아랍에미리트와 한조에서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내년 4월 개막하는 U23 아시안컵은 16개국이 4개 조로 나뉘어 조별리그를 펼치는데 각 조의 1위와 2위 팀이 8강에 골라 녹다운 토너먼트를 걸쳐 우승팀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 대회에서 최종 3위 안에 들면 파리 올림픽 본선으로 직행할 수 있는 겁니다. 한국 축구는 이 대회에서 역대급 기록을 하나 노리고 있는데요. 월드컵 최다 연속 출전 세계 기록을 보유한 한국 축구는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10회 연속 올림픽 본선행을 노립니다. 즉 한국은 올림픽 대회가 열리는 족족 본선에 참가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U23 축구대표팀은 프랑스 전지훈련을 통해 제대로 자신감을 끌어올렸고 티에리 앙리 감독이 지휘한 프랑스 팀과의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최고의 분위기입니다. 반면 중국은 초상집인데요. 중국 포털인 왕이에서는 실시간으로 이 소식을 전하며 중국이 또 한국을 만난다. 슈퍼 죽음의 조다. 한국은 앙리의 프랑스를 3대0으로 제압했다. 이번에 국가대표팀에서 뛰어난 활약을 선보인 선수들이 황선홍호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고 무엇보다 중국은 한국에게 최근 계속해서 뼈아픈 패배를 기록하고 있기에 선수들 입장에서 부담될 것으로 보인다. 공교롭게도 중국 홈에서 성인 대표팀이 패배한 지 이틀 후 발표된 충격적인 조편성이다. 수많은 중국 축구 팬들은 벌써부터 다음 대회를 준비하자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죽하면 한중국 팬은 얼마나 지긋지긋한지 한국 축구는 제발 작작 좀 해라. 중국 축구의 모든 것을 비참하게 만들려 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 말대로 최근 중국에서는 한국 축구대표팀의 실력뿐만이 아니라 외모까지도 중국 여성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중국을 더욱 초라하게 만들었는데요. 앞서서 중국에서 화제가 된 영상이 있는데 중국 숙소에서 나오는 손흥민을 향해 중국 여성 팬들이 환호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어떻게든 한국어를 배워서 사랑해요라고 외치는 중국 여성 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고 손흥민의 등번호인 7번이 적힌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중국 아이가 사인을 받기 위해 뛰쳐나오자 제지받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에는 어느 중국 여성 팬이 손흥민에게 티셔츠에 사인을 받으면서 사랑해요를 외쳤는데 손흥민이 thank you라고 화답하자 집에서 티셔츠를 부여잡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국 복수 매체는 손흥민 때문에 한국어에 관심이 없던 중국 여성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고 보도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비단 손흥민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 홈에서 열린 A매치 이후 한국 선수들의 외모는 중국 선수들과 비교되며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한국 선수들의 뛰어난 외모가 중국 내에서 새 신드롬의 주인공이 되고 있다며 앞전에는 이런 보도까지 우후죽순으로 쏟아졌습니다.
중국 통신신문 등 다수의 매체들이 잇따라 한국 선수 외모와 관련한 기사들을 쏟아내자 그와 관련된 검색어가 인기 검색어 11위에 링크되는 등 하루 동안에만 무려 500만 건이 넘는 검색량을 기록했고, 중국 매체들은 한국 축구팀 선수에게 구혼하려는 여성들의 접근이 크게 늘어나면서 하는 수 없이 휴대폰을 끄게 됐다, 행복한 고민, 조규성 향한 청혼자 급증 등의 흥미로운 제목의 기사들을 쏟아내 화제를 모았습니다. 중국 시나닷컴은 한국 선수들의 인기가 급증하고 있다. 국가대표 활약 외에도 모아진 관심은 멋진 외모를 가졌기 때문이다. 그 덕분에 다수의 여성 팬들로부터 구혼을 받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조규성의 경우에는 외모가 진작 중국에서 화제가 됐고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때 중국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시나닷컴은 당시 조규성 선수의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가 경기 직후 급증, 월드컵 개막전 3만 명에 불과했던 팔로워가 4일 현재 200만 명을 훌쩍 넘겼다고 전했고, 조규성 선수가 경기장 벤치에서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담은 단 7초 분량의 영상은 트위터에서 약 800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다면서 그에게 모아진 폭발적인 화제성을 전했습니다. 오죽하면 그때도 열등감을 숨길 수 없었는지 수백 건의 댓글 중 인기 1위에 링크된 댓글에는 한국은 남녀를 불문하고 고대 중국인의 기질을 그대로 갖고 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중국인과 유사해서 세계문화유산을 신청해 보존해야 할 만큼 닮았다고 적기도 했습니다. 또 현재 그때는 부각되지 않았던 대표팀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이강인, 대표팀에서 아이돌이라고 불리는 설영우의 외모까지도 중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고, 여성으로 추정되는 중국 네티즌들은 저 선수들의 휴대폰 번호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느냐, 한국 선수들의 쌍꺼풀 없는 눈매가 매력적이다. 한국에는 박서준이나 소지섭 같은 무쌍 미남들이 많다. 한국인들은 연예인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의 한국인들이 수려한 외모를 갖고 있다. 한국 축구팀은 외모를 보고 선수를 선발한 것 같다. 보기만 해도 응원할 힘이 빠져버리는 중국 선수들의 외모와 너무 비교된다는 등의 칭찬 일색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전에도 몇몇 중국 매체는 중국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의 한국 스포츠 선수들의 외모를 칭찬했었는데요. 중국의 언론 매체 왕이는 지난 올림픽에서 여심을 자극하는 아시아 남자 운동선수 16명을 선정했는데 그 가운데 1위부터 6위를 한국 선수들이 독차지하면서 올림픽과 연관되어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당시 왕이가 뽑은 첫 번째 선수는 대한민국 축구선수 정승원 선수였습니다. 정승원 선수는 지난 26일 루마니아 선수와 경합을 벌이다가 땅에 머리를 부딪히며 큰 부상으로 이어질 뻔했는데요. 다행히 큰 사고 없이 경기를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정승원 선수는 빼어난 외모와 패션 스타일까지 갖추어 해외 진출 및 방송 경력이 전무함에도 인스타그램 팔로우 수는 54만 명을 넘기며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야구 국가대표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왕이는 영웅군단의 멤버 이정후가 바람의 손자가 된 이유와 탁월한 실력 그리고 순진한 외모와는 달리 그라운드에서는 번개처럼 빠르다며 앞으로 10년간 한국 야구계를 이끌어갈 재목으로 소개하기도 했죠. 특히 야구를 좋아하는 일본과 대만에서도 팬덤을 구축하고 있다며 야구복을 벗고 사복을 입으면 더 눈길을 끄는 외모를 지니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 수영의 미래 황선우 선수인데요. 왕이는 당시 올림픽에서 경이적인 기록 단축을 보여준 황선우의 기록을 소개하며 3년 후 올림픽에서 우리는 그의 대관식을 기대해도 된다고 전했습니다. 황선우를 보면 웹커플의 김수현이 떠오른다며 중국 여성들은 아마 압도적으로 황선우를 선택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또한 이제는 아빠가 됐지만 여전히 매력을 어필하는 태권도 국가대표 이대훈 선수는 시원시원한 이목구비가 매력이라며 세계선수권 3회 우승과 아시안게임 3연패를 처음으로 달성했지만 유독 올림픽 금메달과는 인연이 없다고 전하면서 도쿄 올림픽을 끝으로 은퇴에 아쉬움을 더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진만 놓고 봐서는 모델로 착각할 한국 선수로 펜싱의 김준호 선수를 뽑았고 왕이는 조각작품이 펜싱을 한다며 한국 펜싱 대표팀의 멤버는 실력만큼 외모도 세계 최강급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렇듯 최근 한국 축구 대표팀의 외모가 중국 내에서 화제가 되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팬들은 축구도 졌고 외모도 졌다고 인정하는 이 현실이 슬프다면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적어도 한국 선수들의 외모는 같이 칭찬하자. 그것마저 깎아내리면 공한증 극복에 치유불가 쐐기를 박는 교훈의 굴욕적인 패배임이 분명하다. 중국 축구는 왜 자국민들이 국가대표팀 선수의 수준이야 실력을 비하하면서 돼지라고 말하는 건지 알겠다. 한국과 다르게 그렇게 생긴 것일 수도. 이제는 한국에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자. 매너라도 이겨보자. 한국 축구를 향해 도발을 계속하면 장기적으로 축구 발전에 악영향을 미친다. 중국은 한국 트라우마가 너무 심하다. 중국은 왜 축구를 못하는 건지 분하다. 중국은 축구 발전의 일환으로 정부에서 어린이 축구선수 1,000만 명 육성 계획을 추진했고 하부의 지방 조직에서 초등학생 이름 1,000만 개를 적어냈다. 이것이 막연한 공상의 영역이었던 건가? 그렇다면 중국이 야심차게 추진했던 축구 초대형 부흥 프로젝트인 축구굴기는 결론적으로 실패해 축구굴복이며 그 연장선상에 한국 축구에 당한 축구굴욕이 있어 이는 당연성으로 받아들여진다. 지금 중국 축구는 한국 축구의 열등감, 트라우마에 사로잡혀 도발할 때가 아니다. 답은 반성하고 자숙하며 발전을 위해 한국 축구를 벤치마킹하는데 전심전력 다하더라도 모자랄 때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